네, 감사합니다. 더 스트링스가 울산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현악팀인데요. 아마 울산에서는 최고의 현악팀으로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이 모차르트 고향 짤츠부르크의 메인 스트리트입니다. 저기에 보면 입간판들이 되게 예쁘게 되어 있는데요. 저 간판들 사이로 보면 Mozart Geburtshaus라고 저렇게 노랗게 표시된 데가 있습니다. Mozart Geburtshaus라는 뜻이 모차르트 생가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노랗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모차르트 동상도 역시 있는데요. 모차르트 동상 맨 앞에 보면 천사가 한 명 있습니다. 새가 아니고 천사입니다. 네, 이 천사가 모차르트가 작곡할 때마다 모차르트 머릿속에서 항상 음악을 들려주었던 그 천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모차르트는 생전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자기가 작곡을 해서 노력해서 하는 게 아니고 자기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천사가 들려주는 소리를 자기는 옮겨 적었을 뿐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엔 두 번째 디베르티멘토 17번째 제3악장 미뉴엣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뉴엣은요, 17세기, 18세기 프랑스와 영국을 중심으로 유행한 4분음 3박자 곡의 춤곡 내지는 그 춤들을 미뉴엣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짤츠부르크에 가면 사운드 뮤직 촬영지로 유명한 미라벨 궁전이 있습니다. 이쪽에 도레미송을 촬영한 계단인데요. 호엔성 제일 중심부에 있는 호엔성과 함께 가장 유명한 관광지이기도 합니다. 이 배경으로 해서 디베르티멘토 17번 미뉴엣 3악장을 더 스트링스의 연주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요. 이 연주가 한 5분 정도 되거든요. 그랬는데 벌써 두 번째 곡까지 들었는데 여러분들이 아무도 이렇게 조용히 관람하시는 태도에 대해서 저는 너무 놀랐습니다. 오늘은 사실 나들이 음악회라서 우리 어린 친구들이 하고 같이 전 연령대가 와서 관람할 수 있는 자리라서 참 염려를 많이 했는데 너무 훌륭한 것 같습니다. 네, 피아노 소나타 16번 기억나시나요? 우리 어린 친구 라미소녀소년 합창단하고 같이 나와서 들려드렸던 딴딴딴딴 따라단 그거요. 이 소나타 16번들은 초보자를 위한 작은 피아노 소나타라고 모차르트가 얘기를 했었어요. 예, 이걸 독일 말로 하면 Eine kleine Sonate für Anfänger예요. Anfang 하면 생각나시죠? 어린이라는 뜻이죠. Anfänger, 그러니까 초보자를 위한 소나타 eine kleine라고 작은, eine kleine는 작은이에요. 그러면 eine kleine 하면 생각나시는 음악이 있으시죠? 예, 그렇죠. Eine kleine Nachtmusik. 저는 eine kleine가 예쁜 소녀 이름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아니고 eine kleine가 작은이라는 것이고 Nacht가 밤, night이라는 뜻이고요. Musik는 music이라는 음악이라는 뜻입니다. 예. 작은 밤 음악인데요. 교과서에는 소야곡으로 좀 어렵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소야곡은 세레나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세레나데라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나시죠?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니들이 혹시나 남자친구한테 이런 노래를 들어보셨을지도 몰라요. 창문을 열어다오 사랑하는 마리아. 안 들어보셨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예, 사랑하는 사람들 창문 옆에 밑에서 부르던 그 아름다운 노래가 세레나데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는 소규모 기악 모음곡을 세레나데라고 얘기도 합니다. 그러면 더 스트링스의 연주로 Eine kleine Nachtmusik을 마지막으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